안녕하세요. 좋은 연기 하고 싶어하는 배우 이기훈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이동식 씨? 법이라는 한자가 해치에서 나온 거 알아요? 이 머리에 뿔 달린 소같이 생긴 놈이에요. 해치가. 이놈 성격이 워낙 충직했대나. 바르지 못한 사람은 들이받고 옳지 못한 사람은 물어 뜯어버렸대요. 법이라는 게 원래 그런 거였던 거지. 들이받고 물어 뜯어버리고. 당신 지금 쇼하는 거면 말이에요. 어머니까진 좀 그렇잖아. 내가 아무리 모자의 정 같은 건 모른데도 인간이 그러면 안 되는 거 정도는 알거든. 그런 새끼는 들이받고 물어뜯고 갈기갈기 찢어버려야겠죠?